안녕하세요. 북광풍수지리 연구입니다. 오늘은 경기도 용인시 모현면에 있는 이만상묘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화면에 보이는 이만상묘는 부인 오씨와의 합장묘입니다. 이만상은 전 이석형의 고손인 월사 이정구의 손자로 부친 이명한의 병구안의 마음을 쓰다가 부친상을 당하여 몸이 상해 23세로 요절했다고 합니다. 가문에서 가장 똑똑하고 총명하여 아무리 긴 문장이라도 한번 보면 다 기억하고 외웠다고 합니다. 비문에 박상의가 소점한 묘로 나와 있으나 이만상이 태어난 1622년 한 해 전 박상의는 1621년에 생을 마감하게 되어 조부인 월사 이정구가 박상의를 조정에 청거해준 인연으로 박상의가 연안이씨 가문의 융성을 위해 여러 곳에 소점한 곳 중 하나인 것으로 보여집니다. 입수와 박상의가 소점했다고 하는 비문이 보입니다. 화면에 보이는 비문의 빨간색 타원에 명사 박상의 소점이라고 쓰여 있습니다. 화면은 항공지도로 붉은색 동그라미 이만상묘의 청룡과 백호가 도로에 의해 절단된 모습입니다. 청룡의 모습이 화면에 보이고 있습니다. 청룡 중간이 끊어져 둘째와 막내가 절손될 수 있고 끊어진 곳 뒤에 산이 있어서 바람을 막아주므로 혈은 될 수 있습니다. 끊어진 것으로 고속화 도로가 나 있어 묘 쓴 지 얼마 안 된 경우였으면 차자가 큰 화를 입었을 것입니다. 청룡 끝이 봉우리로 높이 솟아 형제 중에 막내가 잘 될 것입니다. 화면에 백호의 모습이 보이고 있습니다. 백호는 약하고 낮아 혈을 보호하기가 힘듭니다. 외백호가 혈을 보호하고 있다고 보며 청룡처럼 외백호도 중간이 잘려 절손의 우려가 있습니다. 청룡처럼 도로에 의해 백호가 절단된 모습입니다. 백호 쪽 끝부분이 보이고 있습니다. 백호 끝이 안산이 되었습니다.
안산과 조산의 모습입니다. 백호 끝이 안산이 되었으며 안산이면서 물이 빠져나가는 파구 쪽을 막는 수구가 되었습니다. 조산이 영상사 비슷해 혈이 되었으면 멀리 4대나 5대에서 정승이 나올 수 있습니다. 혈장의 모습입니다. 전순 쪽이 보이고 있습니다. 전순 끝이 급박하게 떨어져 절손의 우려가 있습니다. 청룡 쪽으로 지각인 좌간사가 있어 귀를 가져다 준다고 볼 수 있으며 청룡 쪽 뒤 골짜기에서 오는 바람도 막아줍니다. 입수령이 결인 속기하는 모습입니다. 결인 속기 후 치고 올라가 입수도두를 만든 후 그 아래 이만상묘가 자리한 모습입니다. 입수도두의 모습으로 둥글고 양명하여 묘는 혈일 가능성이 큽니다. 기맥폭 17m인 기맥이 묘 뒤로 들어오고 있으며 묘는 병좌 임양으로 기맥선 방향과 일치합니다. 기맥폭 17m는 대단히 큰 것으로 지기에너지가 많이 들어오고 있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기맥이 수살맥과 만나 멈추면서 축적된 지기가 병방향, 즉 남쪽 하늘에서 오는 천기와 만나 이만상묘 내에 음택혈을 형성하였습니다. 천기와 기맥선 방향이 나란하여 혈은 대단한 영향의 파워를 갖게 됩니다. 혈의 가로 모습으로 1m입니다. 혈의 세로 모습으로 2m이며 이만상묘는 귀혈이 됩니다. 기맥선이 묘로 들어와 두 개로 나누어지지 않고 그대로 직진하여 혈은 한 사람이 들어가 기맥선에 놓여야 할 자리이나 이만상묘는 합장묘로 이만상과 부인 모두 기맥선에는 놓이지 않아 혈에너지를 최적, 최대로 받지는 못하였습니다. 입수령은 후령을 밟아보겠습니다. 박상의가 소점했다고 나와있는 비문입니다. 비문의 내용을 보면 입수령 쪽에 묘를 쓰면 구묘와 신묘 모두 큰 화를 입는다고 되어 있습니다. 사계 김장생묘나 서희장군묘처럼 입수령 쪽에도 혈이 있어 그 혈에 쓰면 상관이 없으나 입수령은 뒷부분까지 조사했으나 혈이 맺혀있지 않았습니다. 혈이 맺혀있지 않은 능선에 묘를 쓰면 절손이 되니 신묘는 쓰면 안되고 구묘인 이만상묘는 절손이 될 우려가 많아 입수 쪽 기맥이 건드려져 영향이 있을까를 우려한 것 같습니다.
비문의 내용 때문인지 입술형 뒤로는 묘를 쓴 것이 하나도 보이지 않습니다. 후룡은 좌우로 틀며 들어와 힘이 있는 생용입니다. 용맥이 진행 방향을 바꾸기 위해 유도를 내민 모습입니다. 용은 조상을 뜻하는데 양명하여 조상이 격이 높아 후손들도 그러할 것 같습니다. 용맥이 방향을 바꾸는 모습입니다. 용이 방향을 바꾸기 위해 유도를 내밀고 있습니다. 부친 이명한의 아들 4형제 중 이만상의 직계에서 가장 현달한 후손이 나와 가문을 번성케 하였으며, 이는 이만상의 묘가 대단한 역량의 혈이기 때문인 것으로 사료됩니다. 이상으로 이만상묘에 대한 풍수지리적 설명을 마치겠습니다. 북광풍수지리 연구에서 말씀드렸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